베마 머리 십오 강이고 십일, 십일, 구 강. 제가 머리가 십사 강이에요. 십사 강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, 예둔에다가 원화에다가 기습에다가 거의 동스펙 천백팔, 천백육 동스펙이에요 거의. 공격력 사만 팔천, 사만 삼천. 제가 조금 더 높거든요. 근데 요건 데미지 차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? 머리 십일 강, 십 강, 십일, 십일, 구 강. 아마 무기 차이에요. 무기 차이. 마나율이, 저도 마나 음식 먹고 갈게요. 그러면은 신속이 천오백이시고 방천 쓰시는 분이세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두 명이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. 예. 가시죠. 쌍둥이 하위권 대결이라고. <laughs> 형 동생이 치고받고 싸우는 걸 지켜본. 아니 둘 다 내 캐릭이란 말이야. 끔찍해. 음. 마나 음식만 먹고 가죠. 예. 이거 베마가 이길 각이라고. 아니 왜? 아니 잠깐만, 블레이드 블레이드 너무 얕보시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직 나에게는 음 나에게는 뭐가 남은 거지? <laughs> 다, 다 털린 것 같은데 지금. 근데 베마분이 월섬각을 어떻게 쓰시는지 잘 모르겠네. 월섬을 바꾸셨는지 말해도. 와, 신속 천오백이야. 일 대일로 하면 베마가 백 어택 때문에 유리할. 아 맞아. 근데 그 블레이드도 치명이 잘 안 떠가지고 치명 얻어서 나름 괜찮긴 하거든요. <coughs> 음. 서로 시너지 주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뭐, 어, 비슷비슷한 것 같아. 음, 비슷비슷한 것 같고, 음, 백 어택도 좋기도 하고. 미스란 없다. 아, 잠깐만. 딜 로스 없었어요. 아, 이거 한타 안 들어갔고, 어스 슬래시. 백 어택? 나이스. 딜 최대한 넣고 딱 빨간 거 들어갔고. 오케이. 지금 어차피 딜 안 들어가요. 오케이. 지금. 아, 이번에 너무 잘하는데? 백 어택 너무 잘 들어가고, 크리도 엄청 터지고. 아, 스킬 쿨 딱일 때 이거 지금 게이지 모으는 거.
아, 오케이. 와. 지금 오케이. 와, 마지막에 끝날 때 지금 이백만씩 세 개 들어갔죠? 대박. 딜 진짜 잘했어요, 나름. 진짜 <laughs> 자그마한 팀에도 딜 다 넣었다, 진짜. 음, 저 정석, 정석 운영 지금. 지금 둘 다 그 만화 음식 먹었어요, 만화 음식. 유튜브 왜요? 문제 있어요, 유튜브? 자, 일단은 가던 거 계속 갈게요. 아, 잠깐만. 나 볼로네제구나? 아, 만화 음식 먹었어야 되는데. 실수. 저 설마 이기고 이기기 위해서 <laughs> 이런 거 먹은 건 아닙니다. 나이스. 아니, 근데 마나는 어차피 그 뭐지? 그 배마는 그냥 하면 마나가 모자라요. 마나가 모자르기 때문에 마나를 먹는 게 맞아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해요. 와, 씨. 와, 이게 뭐야. 야, 아, <laughs> 대박이다. 야, 황벨, 황벨, 황벨. 야, 아니, 자, 아니지. 내가, 와. 베마 바닥, 아니, 블레이드가 바닥이구나. 베마가 지금 무기가 구강이거든요. 아, 그러네. 나 볼로네제 먹었구나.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베마 볼로네제면 이겼지. 아니, 근데 베마가 볼로네제면은 또 마나가 모자라. 내가 베마를 안 해본 게 아니고 베마가 볼로네제면 마나가 모자라요. 템렙은 누가 높냐고요? 거기서 거기에요. 왜냐면은 템렙이 천백팔, 전 천백육. 베마가 조금 더 높아. 근데 그냥 거의 똑같다라고 보는 게 맞고, 야, 아래쪽은 밸런스 잘 맞췄네. 그냥 똑같네. 근데 공격력은 제가 강화 때문에 무기가 십 강, 여기는 구 강 이래가지고 그 차이예요. 그래서 사만 구천이랑 사만 삼천의 차이였는데, 야, 저 이그렉시온 사라지는 것처럼 나도 사라지고 싶다. <laughs>